오늘은 눈덩이가 불룩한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눈썹의 하수입니다. 안검하수라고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하수라는 뜻은 뭔가 아래로 처졌다는 거예요. 그러면 눈썹이 떨어지면 눈꺼풀이 불룩해 보입니다. 그래서 눈썹이 처져서 눈꺼풀이 불룩해 보이는 경우에는 눈썹 거상술을 시행합니다. 그러면 얇아지거든요. 두 번째로는 안와 지방이 많은 겁니다. 눈 위에 지방이 너무 많아서 불룩해 보이면 그건 지방을 좀 빼서 조절을 해야 됩니다. 드물게는 이제 눈 감는 근육이 두꺼워서 불룩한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아주 흔한 경우는 아니고요. 그 두 가지 원인에 따라서 눈썹이 처졌으면 눈썹을 들고 안와 지방이 많으면 지방을 조절하는 것으로 불룩한 눈덩이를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